제이 장. 옛적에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에게 사로잡혀 바벨론으로 갔던 자들의 자손들 중에서 놓임을 받고 예루살렘과 유다 도로 돌아와 각기 각자의 성읍으로 돌아간 자 곧 스룹바벨과 예수아와 느헤미야와 스라야와 르엘라야와 모르드개와 빌산과 미스발과 비그왜와 르훔과 바아나 등과 함께 나온 이스라엘 백성의 명수가 이러하니 바로스 자손이 이천백칠십이 명이요 스바댜 자손이 삼백칠십이 명이요 아라 자손이 칠백칠십오 명이요 바핫모압 자손 곧 예수아와 요압 자손이 이천팔백십이 명이요 엘람 자손이 천이백오십사 명이요 삿두 자손이 구백사십오 명이요 삭개 자손이 칠백육십 명이요 바니 자손이 육백사십이 명이요 브배 자손이 육백이십삼 명이요 아스갓 자손이 천이백이십이 명이요 아도니감 자손이 육백육십육 명이요 비그배 자손이 이천오십육 명이요 아딘 자손이 사백오십사 명이요 아델 자손 곧 히스기야 자손이 구십팔 명이요 베새 자손이 삼백이십삼 명이요 요라 자손이 백십이 명이요 하숨 자손이 이백이십삼 명이요 깃발 자손이 구십오 명이요 베들레헴 사람이 백이십삼 명이요 느도바 사람이 오십육 명이요 아나돗 사람이 백이십팔 명이요 아스마웻 자손이 사십이 명이요 기랴다림과 그비라와 브에롯 자손이 칠백사십삼 명이요 라마와 게바 자손이 육백이십일 명이요 믹마스 사람이 백이십이 명이요 베델과 아이 사람이 이백이십삼 명이요 느보 자손이 오십이 명이요 막비스 자손이 백오십육 명이요 다른 엘람 자손이 천이백오십사 명이요 하림 자손이 삼백이십 명이요 로드와 하딧과 오노 자손이 칠백이십오 명이요 여리고 자손이 삼백사십오 명이요 스나아 자손이 삼천육백삼십 명이었더라. 제사장들은 예수아의 집 여다야 자손이 구백칠십삼 명이요 임멜 자손이 천오십이 명이요 바스훌 자손이 천이백사십칠 명이요 하림 자손이 천십칠 명이었더라. 레위 사람은 호다위야 자손 곧 예수아와 갓미엘 자손이 칠십사 명이요 노래하는 자들은 아삽 자손이 백이십팔 명이요 문지기의 자손들은 살룸과 아델과 달문과 악굽과 하디다와 소배 자손이 모두 백삼십구 명이었더라. 느디님 사람들은 시하 자손과 하수바 자손과 답바옷 자손과 게로스 자손과 시아하 자손과 바돈 자손과 르바나 자손과 하가바 자손과 악굽 자손과 하갑 자손과 사믈래 자손과 하난 자손과 깃델 자손과 가할 자손과 르아야 자손과 르신 자손과 느고다 자손과 갓삼 자손과 웃사 자손과 바세아 자손과 베새 자손과 아스나 자손과 므우님 자손과 느부심 자손과 박북 자손과 하그바 자손과 할훌 자손과 바슬룻 자손과 므히다 자손과 하르사 자손과 바르고스 자손과 시스라 자손과 데마 자손과 느시아 자손과 하디바 자손이었더라.
솔로몬의 신하의 자손은 소대 자손과 하소베렛 자손과 브루다 자손과 야알라 자손과 다르곤 자손과 깃델 자손과 스바디야 자손과 하딜 자손과 보게렛 하스바임 자손과 아미 자손이니 모든 느디님 사람과 솔로몬의 신하의 자손이 삼백구십이 명이었더라. 델멜라와 델하르사와 그룹과 앗단과 임멜에서 올라온 자가 있으나 그들의 조상의 가문과 선조가 이스라엘에 속하였는지 밝힐 수 없었더라. 그들은 들라야 자손과 도비야 자손과 느고다 자손이라 모두 육백오십이 명이요. 제사장 중에는 하바야 자손과 학고스 자손과 바르실래 자손이니 바르실래는 길르앗 사람 바르실래의 딸 중에 한 사람을 아내로 삼고 바르실래의 이름을 따른 자라. 이 사람들은 계보 중에서 자기 이름을 찾아도 얻지 못하므로 그들을 부정하게 여겨 제사장의 직분을 행하지 못하게 하고 방백이 그들에게 명령하여 우림과 둠밈을 가진 제사장이 일어나기 전에는 지성물을 먹지 말라 하였느니라. 온 회중의 합계가 사만 이천삼백육십 명이요 그 외에 남종과 여종이 칠천삼백삼십칠 명이요 노래하는 남녀가 이백 명이요 말이 칠백삼십육이요 노새가 이백사십오요 낙타가 사백삼십오요 나귀가 육천칠백이십이었더라. 어떤 족장들이 예루살렘에 있는 여호와의 성전터에 이르러 하나님의 전을 그곳에 다시 건축하려고 예물을 기쁘게 드리되 힘 자라는 대로 공사하는 금고에 드리니 금이 육만 천 다릭이요 은이 오천만에요 제사장의 옷이 백 벌이었더라. 이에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과 백성 몇과 노래하는 자들과 문지기들과 느디님 사람들이 각자의 성읍에 살았고 이스라엘 무리도 각자의 성읍에 살았더라.
이번 주 요절 말씀 시편 오십칠 편 육 절입니다. 시편 오십칠 편 육 절. 그들이 내 걸음을 막으려고 그물을 준비하였으니 내 영혼이 억울하도다. 그들이 내 앞에 웅덩이를 팠으나 자기들이 그 중에 빠졌도다. 아멘. 선포 말씀, 내 속에 숨어있는 아말렉을 남김없이 처리하겠습니다. 세 번 선포합니다. 내 속에 숨어있는 아말렉을 남김없이 처리하겠습니다. 내 속에 숨어있는 아말렉을 남김없이 처리하겠습니다. 내 속에 숨어있는 아말렉을 남김없이 처리하겠습니다. 아멘. 에스라 이 장은 바벨론에서 유다로 돌아온 사람들의 명단과 숫자가 소개되고 있습니다. 이것은 마치 민수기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계수하는 것과 비슷합니다. 먼저 일, 이 절 에스라는 귀환한 백성들의 숫자가 어느 정도였는지를 기록하기 전에 당시 지도자들의 이름을 먼저 기록합니다. 일 차 귀환의 지도자는 총독 스룹바벨과 대제사장 예수아를 비롯한 열한 명입니다. 스룹바벨은 여호야긴 왕의 손자로서 새로운 유다의 정치 지도자의 역할을 할 사람이었습니다.
이처럼 이스라엘의 예루살렘 귀환에 있어서 유다 왕가의 후손인 스룹바벨이 지도자 역할을 하고 있는 것은 다윗의 언약을 따라서 다윗의 후손들이 이스라엘을 영원히 통치하리라는 하나님의 약속이 아직까지도 지켜주고 있음을 암시해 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대제사장 예수아는 느부갓네살이 리블라에서 죽인 제사장 스라야의 손자로서 이름은 학개와 스가랴서에서 여호수아라는 이름으로 나오고 성전 재건에 있어서 대단히 중요한 역할을 담당하게 됩니다. 이 스룹바벨과 예수아는 귀환한 백성들 가운데 가장 중요한 두 지도자였습니다. 세상의 높은 자리, 명예와 권력이 모이는 자리에는 많은 사람들이 모여듭니다. 그러나 헌신을 해야 하고 나중까지 위험을 감수하고 내가 책임을 져야 되는 자리에는 사람들이 별로 관심을 가지지 않습니다. 스룹바벨과 예수아가 짊어진 지도자의 자리는 바로 후자의 경우였습니다. 이것이 섬김의 리더십입니다. 삼 절에서 육십칠 절까지는 귀환한 백성들의 명단인데, 제사장 나라의 예루살렘 성전 재건을 위하여 극상품 무화과 열매가 된 사만 구천팔백구십칠 명이 일 차로 귀환합니다. 에스라는 일 차 귀환자들을 가문별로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때에는 북이스라엘 열 지파가 이미 혼혈족 사마리아인이 되었기에 지파별로 구분하는 것은 의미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가문과 출신 지역별로 명단과 숫자를 기록합니다. 그것이 삼 절에서 이십 절까지인데요. 가문에 따라서 열여덟 개로 분류하는데 만 오천육백 명입니다. 이번에는 그들이 거주하였던 출신 지역을 따라서 이십일 개 성읍으로 나뉘어 그 숫자를 기록하는데 그 수를 합하면 팔천오백사십 명입니다. 귀환한 제사장들이 삼십육 절에서 삼십구 절에 소개되는데 사천이백팔십구 명입니다. 사십 절에서 사십이 절 레위인 역시 제사장들과 마찬가지로 따로 계수되어야 했습니다. 노래하는 자들과 문지기들을 포함한 레위인들의 숫자를 모두 더하면 삼백사십일 명입니다. 여기서 제사장 수에 비해 레위인들의 숫자는 삼백사십일 명으로 터무니없이 적습니다. 아쉽게도 포로생활 가운데 레위인들이 자신의 직분을 포기하고 살았음을 의미합니다.
사십삼 절에서 오십팔 절은 느디님 사람들인데요. 느디님 사람들의 자손들은 성전에서 레위인을 도와 나무 패는 일과 물 깃는 일을 하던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리고 솔로몬의 신복의 자손들은 왕궁에서 봉사하던 사람들입니다. 이들은 모두 삼백구십이 명입니다. 이상에서 제사장 레위인 그리고 느디님 사람들이 특별히 구분되어 계수된 것은 일 차 포로귀환의 목적이 어디까지나 성전 재건에 있음과 함께 성전 예배의 회복이 곧 이스라엘의 회복과 직결됨을 보여주고자 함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귀환자들 가운데 제사장이 전체 귀환자의 십분의 일을 차지할 정도로 많습니다. 이런 사실은 예루살렘으로 귀환하여 성전을 재건하는데 누구보다 제사장들이 솔선수범했고 또한 칠십 년간에 걸친 포로 생활 중에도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민족적, 종교적 정통성을 상실하지 않고 보존하는 일에 제사장들이 크게 기여했다는 점을 암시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제일 차 포로귀환에서 예루살렘으로 돌아온 회중의 합계가 사만 구천팔백구십칠 명입니다. 성경에 굳이 귀환자들의 이름을 기록할 필요가 있었을까라는 의문을 가질 수 있습니다. 오랫동안 살아온 페르시아를 떠나 예루살렘으로 돌아온다는 것은 쉬운 선택이 아닙니다. 모든 것을 포기해야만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 일에 앞장선 사람들을 기뻐하셨습니다. 에스라가 귀환자들의 명단을 자세히 기록하고 있는 것은 그들이 바로 이스라엘의 남은 자들이기 때문에 그들의 이름을 빠짐없이 기록한 것입니다. 에스라서뿐만 아니라 느헤미야서에도 이들의 이름이 다시 한번 언급됩니다. 뿐만 아니라 느헤미야 십삼 장을 보면 하나님의 명령을 어기고 이방 여인과 결혼한 이들의 명단도 기록되어 있습니다. 민수기 육 장에서 구 장에 보게 되면 성막에 예물을 드린 각 지파 지도자들의 이름과 예물의 종류까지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계시록 이십이 장에 보면 천국 예루살렘 성에 거주할 자들의 명단이 성 입구에 기록되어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것은 무엇을 의미합니까? 하나님께서 불의한 자들도 기억하고 계시며 영광자들은 반드시 기억하시고 갚아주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말씀에 순종하면 그 순간에 누릴 은혜를 주실 뿐만 아니라 역사에 기록할 만큼 놀라운 영광까지 허락해 주시는 분이십니다. 때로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마치 벌목을 당한 것 같이 되고 곡식을 채질한 같은 상태에 당할지라도 하나님께서는 그들 가운데 그루터기, 곧 거룩한 씨를 남기시는 것이며 그런 남은 자들이 있는 한 하나님 나라에 대한 소망은 결코 사라지지 않는 것입니다. 나는 오늘 그 남은 자의 명단에 들어있는지 점검해 보는 시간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육십팔 절에서 칠십 절까지 보게 되면요, 예루살렘으로 돌아온 사람들은 하나님의 성전을 위해 기쁘게 헌신합니다. 포로 생활에서 돌아와 가진 것이 없었지만 건축에 도움이 될 만한 것들을 스스로 내놓았습니다. 이렇게 하나된 마음은 예루살렘에서 오랜만에 이루어진 아름다운 평화였습니다. 성전 건축은 이제부터 모든 과정을 하나님의 말씀에 따르겠다는 결단이었으며 과거 하나님께서 다스리시는 이스라엘의 모습으로 다시 회복하겠다는 의미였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다스리는 나라는 서로 다른 사람들이 모였을지라도 하나님을 향한 마음으로 하나 될 때 경험할 수 있습니다. 서로가 하나님을 향한 즐거운 마음으로 헌신하면 세상에 줄 수 없는 평안을 누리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사람답게 기쁜 마음으로 헌신하여서 우리 안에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지는 은혜가 경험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이천이십사 년 한소망교회 공동기도문으로 함께 기도에 동참합니다. 첫째, 우리 교회에 부흥을 부어 주시옵소서. 우리 교회가 성령의 능력으로 영혼과 육신을 치료하고 생명을 살리는 건강하고 행복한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라마라요처럼 마가다락방처럼 성령의 역사가 충만한 교회, 하나님의 임재와 영광이 더 풀어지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교회를 통해 상처받은 영혼, 방황하는 영혼, 잃어버린 영혼들이 하나님께로 돌아오는 역사가 나타나기를 원합니다. 성도들이 행복해하는 교회, 만족하는 교회, 소망이 넘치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단계별 말씀 양육을 통해 믿음의 진보가 나타나게 하시고 그리스도의 일꾼으로, 그리스도의 제자로 세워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교회가 오늘을 넘어 다음 단계로 도약하기를 원합니다. 유초등부, 두나미스, 각 속회와 부서, 팀의 부흥을 부어 주시옵소서. 한소망 성전에서 드려지는 모든 기도가 응답되게 하시고 성전에 들어올 때 기도의 문과 찬양의 입술이 열리고 성전에 들어오는 모든 이들이 행복해지는 역사가 나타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교회 권사님, 장로님, 부장님, 팀장님들이 하나님 나라 신실한 일꾼들로 세워지는 은혜가 있기를 원합니다. 다른 성도들보다 더 영적으로 탁월하게 하시고 성령 충만하게 하시며 예배와 기도와 말씀, 봉사와 헌신과 믿음의 본이 되는 삶을 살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교회 각 팀에서 자발적으로 사역하게 하시고 팀원들에게 자원하는 마음 주셔서 기쁨으로 사명 감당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교회 주변에 좋은 소문이 나는 교회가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남부연회와 한국감리교회의 소망이 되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새가족들이 교회에 잘 정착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교회 주변 재개발 계획이 차질 없이 순조롭게 잘 진행되어지기를 원합니다. 한소망 공동체의 분열의 영이 틈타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공동체를 허무는 작은 여우를 성령의 밧줄에 묶어 주시옵소서. 산발랏과 도비야는 성령의 밧줄에 묶일지어다.
둘째, 예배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하나, 하나님의 임재와 치유를 경험하는 예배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둘, 예배 가운데 하나님의 임재와 치유가 마음껏 풀어져서 영적인 질병과 육체의 질병이 치유받고 죽어가는 영혼들을 살리는 예배가 되게 하소서. 눈물과 감동과 감격, 결단이 있는 예배가 되게 하시고 기쁨과 행복이 회복되는 예배가 되게 하소서. 모든 성도들이 공예배를 소중히 여기고 습관적인 예배자가 아니라 예배에 성공하는 예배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셋, 목사님에게 강력한 말씀의 불을 허락하셔서 말씀 가운데 생명이 살아나고 능력이 나타나게 하소서. 넷, 찬양팀에 기름 부어주셔서 찬양 가운데 하늘문이 열려지고 결박과 묶임이 풀어지게 하시고 치유와 회복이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다섯, 예배 준비팀과 방송실에서 예배 준비와 음향, 영상을 준비할 때 순발력과 지혜를 주셔서 예배 준비에 소홀함이 없게 하시고 예배 분위기가 산만하지 않도록 최선을 다해 준비할 수 있게 하소서. 여섯, 한소망교회 유튜브 방송에 기름을 부어 주소서. 전도와 교회 홍보에 효과가 있게 하소서.
셋째, 목사님과 사모님을 위해 기도합니다. 첫째, 목사님과 사모님의 영력과 지력과 체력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둘째, 목사님과 사모님에게 성령께서 능력과 권능을 더 강하게 덧입혀 주셔서 강력한 성령의 임재와 치유가 풀어지기를 원합니다. 셋째, 목사님께 모세에게 부어주신 말씀의 불과 엘리야에게 주신 성령의 권능과 능력을 부어주시옵소서. 넷째, 모든 성도들이 한 마음으로 담임 목사님의 리더십에 순종하고 협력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다섯째, 교회 부흥을 위해 추진하는 계획에 모두가 한 마음으로 동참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넷째, 속회와 다음 세대 교회 학교를 위해 기도합니다. 하나, 성도들 간의 하나님 나라 천국 시민다운 성품과 말과 행동을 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둘, 속회가 초대 예루살렘 공동체처럼 사랑의 가족 공동체, 천국 공동체가 되게 하소서. 본인이 속해 있는 속회 가족들의 기도 제목을 가지고 중보 기도합니다. 우리 속회의 강건의 영, 치유의 영으로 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속회에게 열린 문의 축복을 허락하옵소서. 서로 양보하고 협력하고 한마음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믿음을 갖지 못하게 방해하는 사단 마귀의 대적들로부터 우리 속도원들을 지켜주시옵소서. 속회 내 영적 어린아이들이 영적 청년으로, 청년들이 영적 아비로 성숙하길 원합니다. 우리 속회가 더 건강하고 행복한 소그룹 공동체가 되게 하소서. 셋, 유초등부, 중고등부 아이들이 하나님을 경외하는 아이, 예배에 성공하는 아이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넷, 전도사님에게 성령의 능력과 아이들을 사랑하는 마음이 넘쳐나게 하여 주옵소서. 다섯, 유초등부, 중고등부 아이들에게 명철과 지혜를 허락하시고 사건, 사고, 질병으로부터 지켜주옵소서. 특별히 교회 계단, 주차장에서의 사고로부터 막아주시옵소서. 여섯, 교사들에게 양들을 사랑하는 마음을 주시고 양들을 위해 기도를 쉬는 죄를 범치 않게 하옵소서. 일곱, 다음 세대, 젊은이 세대가 활성화되게 하여 주옵소서. 여덟, 다음 세대가 하나님을 인생의 왕으로 모실 수 있기를 원합니다. 영적 체험을 주시옵소서.
다섯째, 나 자신과 가족들의 영적 성장을 위해 기도합니다. 하나, 주님을 인생의 왕좌에 모시고 나의 주인으로 나의 구주로 영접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둘, 더욱 믿음이 성장하여 단단한 음식 먹도록 믿음의 진보를 나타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셋, 매일 예배에 성공하게 하시고 예배에 감격을 하는 예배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넷, 그리스도의 제자 되게 하시고 나아가 제자 삼게 하여 주시옵소서. 다섯, 전도 대상자를 위해 기도합니다. 하나님을 만나는 영적 계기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여섯, 날마다 성령으로 충만하여 영적 싸움에서 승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회복, 물질과 영적 지경의 확대, 인격 성숙과 하나님 가까이 거함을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명 안에서 다섯 가지 복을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마지막으로 여섯 번째, 가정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하나님, 생업을 축복하시고 가정의 평안과 화목을 주시옵소서. 감사의 제목들이 넘쳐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자녀들을 지혜롭게 하시고 건강 가운데 자라나게 하시고 자녀들 가정 가운데 행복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하나님을 경험하는 자녀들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일터에 복을 내려주시고 예수 안에서 평안, 기쁨, 건강 세 가지 복을 충만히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기도를 모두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